자, 안녕하세요. 도시남자의 도시남자입니다. 자, 오늘 제네시스 gv80 신차 출시 예정에 나왔는데요. 일단 어, 색깔이 굉장히 bespoke스럽게 다양한 색상으로 고급지게 잘 나왔습니다. 뭐 한번 하나씩 간단하게 살펴보시겠습니다. 자, 브린즈웍 그린, 무광, 무광 그린 컬러. 와, 이 색깔 이쁜데? 음. 그 옆에 있는 애가 이제 유광에서 세빌 실버, 가장 좀 일반적인 실버고요. 세빌 실버. 그리고 얘가 유광 그린, 그러니까 카디프 그린, 카디프 그린. 아씨, 때깔나네. 카디프 그린 색깔의 후면부를 보고 계십니다. 저게 리마 레드인 것 같은데? 유광 레드, 리마 레드. 아, 이게 잘못하면 촌스러울 수 있는 색깔인데 그래도 이쁘네. 음, 리마 레드 들어갔고, 리마 레드 다음에 우유니 화이트, 우유, 우유빛깔 화이트인가요? 우유니 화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이, 뭐 이 색깔도 많이 나갈 것 같은데, 화이트니까 화이트고 이 디자인 자체가 흰색이랑 좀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우유니 화이트. 오, 파란색이다. 파란색, 어, 로얄 블루네, 로얄 블루. 그냥 블루면 또 우리 섭섭하니까 귀족, 귀족답게 로얄 블루 컬러가 들어가 있습니다. 로얄 블루 컬러. 그리고 바로 검은색. 검은색은 비크 블랙, 버크 블랙이 아니라 비크 블랙. 비크 블랙 컬러가 유광 검은색 컬러고요. 검은색도 뭐 아주 스테디셀러로 잘 나가는 컬러죠. 그리고 바로 우리가 오늘 시승했던 골드 코스트 실버. 저는 이 색깔이 되게 은은하고 마음에 들어요. 음, 약간 greige 컬러 같다 그래야 되나? 그레이도 아니고 베이지도 아닌 것이, 네, 이 색깔 마음에 듭니다. 아, 요게 카본 메탈인가 보다.
응. 그치. 어, 이 그레이는 뭔가 했는데 이게 카본 메탈인가 봐요. 어, 약간 쥐색 비스무리한 색깔인 것 같고, 무광 그린. 아, 이쁘다. 어, 저게 요게 그 마테호른 화이트인가 보다. 와, 똑같은 화이트인데 무광 처리되니까 느낌이 확 다르네. 음, 이뻐요, 이뻐. 어, 무광 화이트 이쁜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멜버른 그레이. 어, 얘가 멜버른 그레이인가 보다. 무광에다가 <laughs> 바로 옆에 있었네. 얘가 마지막으로 멜버른 그레이입니다. 멜버른, 왜 멜버른 그레이인지는 모르겠어요. 멜버른 가면 이런 색감의 뭐 석양이 있나요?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멜버른 그레이 음, 까지 열한 가지 색상을 모두 확인해 보셨습니다. 다양한 선택지가 있는 gv80 열한 가지 외장 컬러, 네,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음. 끝!